여기 이분은 살이 많이 없는 분이라서 운동을 평소에 굉장히 많이 하시는 성인 남성분, 이분은 여성분인데요. 비만 환자입니다. 뼈 위치조차도 조금 찾기 힘드실 거예요.
Because it never ends. 7-day weekend, yeah.
안녕하세요. 꿀간호사네입니다. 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. 이번 편은 드디어 서서 엉덩이 주사 맞을 때에 체형별로 어떻게 위치를 잡을 수 있는지를 함께 살펴볼 거예요. 이 영상은 다소 민망하실 수는 있지만 영상을 제작한 의도는 간호적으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고자 교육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다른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럼 지금부터 체형별로 네 분의 모델을 모셔서 엉덩이 위치를 함께 살펴볼게요. 자, 그럼 쭉 시청해주세요. 네, 옆에 측면 보시면 정면보다도 측면에서 찾으셔야 위치 선정이 쉽다고 했어요. 여기 이분은 살이 많이 없는 분이라서 딱 전상장골극 바로 보이시죠? 그러면 엄지손 대고 이렇게 90도로 각도 잡았을 때 이 지점, 여기가 주사 포인트입니다. 그럼 한번 정면에서는 어딘지 한번 보실까요? 정면에서 봤을 때는 네, 이쪽에 주사 놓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. 딱 여기만 됩니다는 아니고 이 근방으로 놓아주시면 되고요. 다소 이제 너무 위쪽이 아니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았어요. 그러면 살짝 아래로 이 지점까지는 근방으로 가능하니까요. 이 지점으로 놔주셔도 무관합니다. 네. 자, 이분 같은 경우는 운동을 평소에 굉장히 많이 하시는 성인 남성분입니다. 그래서 다소 조금 땡땡하게 근육이 자리 잡고 있고요. 역시나 서 있을 때는 살짝 측면에서 전상장골극 기준점을 잡아주세요. 이분은 지금 여기 자리 잡고 있네요. 그러면 엄지, 검지 이렇게 90도 각도로 했을 때 가운데, 네, 이 지점이고요. 가운데서 정면으로 보시면은 이쪽 포인트 기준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엉덩이가 굉장히 깡깡해서 들어갈 때 조금 묵직하게 들어가실 수는 있어요. 그 점만 감안해 주시면 문제없이 자리 잡으실 수 있습니다. 이분은 여성분인데요. 이분도 살집이 많이 없는 편에 속하는 분입니다. 역시나 자, 살짝 측면으로 돌아서 살펴볼게요. 자, 전상장골극가 어디 있을까요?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위치하고 있네요. 이 부분에 위치했으니까 엄지를 역시나 대고 90도 가운데 지점. 네, 여기가 주사 포인트입니다. 한번 가운데서 볼까요? 어디 정도 위치했는지. 네, 여기쯤에 놔주시면 요 근방으로 놔주셨을 때 안전한 위치입니다. 네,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요, 몸무게가 105kg 상당의 비만 환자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정중앙에서 위치 선정을 저 같으면은 한 이쯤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. 정확히 저희가 어떻게 위치 선정을 하는지 살펴볼게요. 자, 측면으로 오셔야지 정확히 전상장골극 위치를 찾아서 저희가 그 점을 기준으로 찾아볼 건데요. 몸무게가 조금 나가시는 살집이 많은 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뼈 위치조차도 조금 찾기 힘드실 거예요. 그래서 엉덩이 끝나는 라인 그 위쪽 지점이 보통은 전상장골극 위치거든요. 그래서 그 전상장골극 위치에서 이론대로 하면은 이렇게 V자를 해서 이쯤에 해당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분은 부피가 상당히 있는 분이기 때문에 저희 한 손 그 한 뼘으로 위치를 잡았을 때는 너무 사이드에 위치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이렇게 전상장골극에서 위치를 했을 때 거의 검지 끝지점 쪽을 위치로 잡아주세요. 자, 보세요. 전상장골극에서 이렇게 V자 했을 때 보통은 이쯤이잖아요, 가운데. 근데 조금 끝지점, 최대한 엉덩이 쪽으로 조금 가까이 갔을 때 그 위치를 잡아주셔야지, 이렇게 정중앙 봤을 때 이쯤, 여기 포인트 근방으로 주사 위치 잡아주시면 됩니다. 네, 잘 보셨나요? 앞으로 서서 엉덩이 주사 놓으실 때 살집이 있는 분, 마른 분, 또 엉덩이가 단단한 분 당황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잘 살펴보셔서 정확한 위치에 안전하게 주사 놓으시길 바랍니다. 다음 편은요, 제가 지금까지는 오른쪽 엉덩이 주사 놓는 걸 살펴봤어요. 그런데 자주 주사를 맞는 분이거나 실패를 했을 때는 반대편 왼쪽에 놓아야 되는 상황도 있을 테죠. 그래서 이 네 분을 그대로 모셔서 다음 편에는 왼쪽 엉덩이 주사 살펴보는 영상의 내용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꿀간호사네 방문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.